패밀리카로 고민 중인 분들을 위해서 오늘 카니발 한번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돌아온 기아 카니발의 모든 변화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눈에 띄는 신기술도 대대적인 디자인 변화도 없는 이번 연식 변경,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최대 팔십오만 원까지 인상이 되었습니다. 이쯤 되면 이런 의문이 들겠죠. 이번에도 그냥 가격만 오른 거 아냐? 하지만 단순히 겉으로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기 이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십육 년형 카니발의 powertrain 변화부터 트림별 사양 업그레이드, 선택 옵션, 실제 트림 추천 조합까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떤 조합이 나에게 가장 잘 맞는지도 명확해질 겁니다. 그리고 저도 제가 타던 카니발이 만기가 되면서 다시 카니발을 계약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어떤 옵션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제가 선택한 사양의 차량은 월 렌트료가 얼마나 되는지 낱낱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큰 변화부터 살펴보자면 바로 디젤 모델의 완전 단종입니다. 이십오 년형까지 존재하던 이 점 이 디젤 트림은 이제 사라졌고 남은 건 조용한 주행감의 삼 점 오 가솔린, 그리고 연비와 유지비에 강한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뿐입니다. 이건 단순한 모델 축소가 아니라 기아가 앞으로 어떤 방향성을 갖고 가려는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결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트림별로 바뀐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프레스 트림입니다. 가격은 기존 삼천오백오십일만 원에서 삼천육백삼십육만 원으로 팔십오만 원 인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옵션을 보면 단순한 인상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백사십만 원짜리 스타일 옵션에 포함됐던 스마트 파워 테일게이트와 전자식 룸미러가 이번에 기본 사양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계산해보면 사실상 십오만 원 이상의 가격 인하 효과가 있는 셈인데요. 그래서 프레스티지는 이번 연식 변경에서 가장 우수한 트림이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습니다. 다음은 노블레스 트림입니다. 가격은 삼천구백구십일만 원에서 사천칠십일만 원으로 팔십만 원이 인상되었지만 디지털 키 투와 multi-zone 음성인식 기능이 기본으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덕분에 스마트 커넥트 옵션은 백오만 원에서 칠십오만 원으로 가격이 내려갔고요. 실질적으로는 매우 합리적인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하는 노블레스 등급에서 이런 변화가 있어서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반기실 것 같은데요. 이제 시그니처 트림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격은 칠십만 원 인상된 사천사백이십육만 원입니다. 여기에 rear 엘이디 turn signal lamp와 rear combination lamp가 기본화됐고요. 고급감을 더해주는 ambient light, ergo motion 시트, 고급 내장재 등이 포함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 전용으로 제공되던 네이비 그레이 인테리어 역시 이제는 시그니처 트림부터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그래비티 트림은 X라인으로 이름이 바뀌어서 나왔습니다. 엠블럼, 휠 캡, 외장 몰딩 등이 전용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었고요. 가격 인상폭은 사십삼만 원으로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디자인 차별화를 원하는 분들에게 여전히 좋은 선택인 것 같은데요. 쏘렌토나 스포티지가 이미 변경이 되었고 이제 카니발에도 X라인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옵션 구성에서도 몇 가지 중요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먼저 오디오, 기존 육십만 원짜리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는 사라지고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그니처 트림 이상에서 제공이 됩니다. 한 단계 높은 사운드 퀄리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꽤 반가운 변화인 것 같습니다. 드라이브와이즈, Smart Connect, Comfort, 스타일 옵션 등 기존 옵션들의 구성은 대부분 유지됐지만 각 트림별 기본 사양이 많아지면서 필요한 옵션만 합리적으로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 내 상황에서는 어떤 조합이 가장 좋을까요? 첫 번째, 실속파 아빠라면 구인승 프레스티지의 드라이브와이즈 내비게이션 패키지를 추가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본 사양이 워낙 좋아져서 최소한의 옵션만으로도 완성도 높은 패밀리카가 됩니다. 두 번째는 실속과 기능을 모두 챙기고 싶다면 노블레스의 헤드업, 빌트인 캠 투, 드라이브와이즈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옵션을 포기하기도 싫고 실속도 챙기고 싶다면 편의성을 두루 갖춘 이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무조건 차는 옵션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시그니처의 Comfort, 드라이브와이즈 모니터링 팩, 헤드업과 빌트인 캠 투 옵션을 추천드립니다. 어떤 것도 포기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추천을 한번 해보았고요. 사실 차라는 건 옵션빨 잘 받는 게 좋긴 하지만 금액적인 부분도 고려를 안 할 수 없으니 각 트림별로 추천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제가 추천을 하는 건 참고만 하되 가장 좋은 거는 본인에게 맞는 옵션과 원하시는 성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마무리하자면 이십육 년형 카니발은 겉으로 보기에는 큰 변화가 없어 보일 수도 있지만 디젤의 단종, 핵심 옵션의 기본화, 트림 재정비를 통해 상품성과 소비자 편의성을 동시에 높인 내실 강화형 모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오르긴 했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구매를 했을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솔린 구인승으로 선택을 했고요. 시간이 있다면 저는 하이브리드를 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노블레스 정도면 딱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와이프가 나파 가죽 시트를 강력하게 우기는 바람에 나파 가죽 시트 선택이 되는 시그니처로 했습니다. 외장은 블랙, 실내는 토프 선택을 했고요. 항상 화이트만 타다가 이번에는 블랙으로 선택을 했는데 벌써부터 관리하기가 겁나기 시작합니다. 관리하기 귀찮으신 분들은 화이트로 선택을 하세요. 오직 나파 가죽을 위해 컴포트 옵션 선택했고요. 그리고 안전사양과 관련된 드라이브와이즈, 너무나 잘 쓰고 있는 헤드업과 빌트인 캠 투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링 팩까지 추가를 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모니터링 팩을 불편해 하는데 저희 와이프는 너무나 잘 쓰고 있다고 해서 넣었습니다. 그리고 있으면 편할 것 같긴 한데 스마트 커넥트는 안 넣었고요. 스타일도 넣지 않았습니다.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절대 포기 못하는 옵션이긴 한데 저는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뺐습니다. 그래서 제가 진행하게 된 견적은 총 차량가 사천팔백팔십일만 원이고요. 육십 개월로 했고 이만 킬로미터로 했습니다. 대물은 추후 변경할 예정이고요. 월 렌트료는 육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제가 직접 렌트를 하면서 여기에 수수료를 넣었을까요? 수수료를 넣으면 좀 정신 나간 사람이겠죠. 이번에 새로운 카니발 계약한 기념으로 카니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저랑 똑같이 수수료 영 퍼센트 견적으로 장기 렌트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말로만 하면 안 되겠죠. 출고할 때 모두 인증하고 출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수료 영 퍼센트라고 말로만 하고 출고할 때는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분 한 분 모두에게 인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 일, 이만 원이라도 육십 개월이면 육십만 원, 백이십만 원의 차이가 납니다. 그렇게 손해보지 않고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견적 문의하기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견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십육 년형 카니발을 알아보았고요. 차를 다루는 건 두 번, 세 번을 찍어도 내용이 모자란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자동차 잘 구매할 수 있도록 항상 유익한 내용의 영상을 준비할 테니까요. 유앤아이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